여기는 지금 윤정 언니가 자기 찍으러 오라 해가지고 네, 만나러 갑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와, 텐션 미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좋아 좋아.
이거 들고 찍어? <laughs> 이거 들고 찍어? 이걸 들고 찍어?
<laughs> 들고 찍어.
김치! <laughs> 아니, 이거 어떡해! 이거 잠깐만 여기다 내려둘게요. 나 좀 쉬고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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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 캡틴. <laughs> 대박. 대박인데요?
네, 지금 김빵야 씨가 저와 같이 사진을 구경하자는데 어머, 너무 잘 나왔어요. 웬일이에요. 어머 어머. 그냥 과일 집이 지금 나오네. 어떡하냐. 야, 웬일이니. 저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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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햄찌가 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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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햄찌가 조금 화가 난 것 같아요. 해바라기 씨라 못 먹었나?
살짝 힘들어요 지금 해바라기 씨.
힘들어요?
네.
오늘 되게 이쁜데요, 햄스터?
카메라 들어왔다.
<laughs> 미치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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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가 우리은행 모공TV로 바꿔줄 거예요. 우리은행 모공TV.
첫 번째.
네, 첫 번째 모공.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모공 좋았어요. 두피도 한번 두피. 두피 관리 좋아요. 그 다음 승인이 모공을 한번 찍어볼까요? 무서운데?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두피 좋아요. 완벽해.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신 있죠?
너무 알았어.
언니 이제 그만요. 자신 있었는데.
돌려야지. 모공TV? 모공TV. 모공TV? 김단비의 모공TV.
나는 모공 없어.
모공을 찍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노현지 선수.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은행에 이렇게 오게 되셨는데 한마디 간단하게 이렇게 소감을.
네네. 우리은행 화이팅!
아니, 너무 짧아요. 좀 길게 해주세요.
우리나라 우리은행. 선배님.
제가 듣기로는 네, 우리은행을 대표하는 얼굴이라고 들었는데.
누가요?
여기요.
어디에요? 미니스터 어디 있어요?
여기
미니스터 어디 있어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요.
누구예요? 어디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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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요?
미녀 대열에 합류하게 된 기분이 어떤지.
정말 치열하게 합류했고요. 정말 쉽지 않았지만 제가 결국 이뤄냈습니다. 미녀스타.
자, 김단비 선수.
네?
노현지 선수 외모를 한 줄 평가 해주신다면?
점, 점, 점. 언니. 느낌표?
자, 오늘 복동TV 한번 그거 해주세요. 홍보 한번 해주세요.
아, 귀여워. 자, 여러분 유튜브에 복동TV 쳐주세요.
저희 아빠 어때요? 머리 때문에.
엄마 봐봐.
언니, 저희 아빠 요즘 머리 때문에 어때요? 근데 아버지.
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이만.
혜진이 따라해. 감독님.
감독님.
나랑 놀아. 해, 빨리. 나랑 놀아.
난 감독님 10년지기라서 안 된다고 이게.
다시 감독님.
아니야. 나랑 놀아. 나랑 왜 안 놀아? 나랑 놀아. 일하지 마. 일 때려쳐.
곤란하게 하니 언니가.
감독님.
감독님.
아니, 화내지 말고 애교로 하라고요.
아, 나 그런 거 못해.
감독님.
감독님.
나랑 놀아.
나랑 놀아.
야, 현자. 현자 빨리.
어떤 거요?
감독님. 따라 하라고.
아, 감독님. 네.
아, 진짜.
야, 네가 해봐 그럼.
에?
네가 해봐. 싫어. 진짜요?
이제 유니폼 촬영 끝나고 사복 촬영을 합니다. 발음 제대로 하세요.
발음 좀 이상하다.
사복.
MZ 발음 몰라? MG 발음 몰라?
언니 MG라니요.
MZ야 MZ.
MZ.
MZ? MG랬어.
언니 놀린다고 한 거였대요.
재밌다.
이렇게 또 당했습니다.
아, 왜 그래?
언니 <laughs> 포즈 뭐예요?
아, 나 이런 거 진짜 싫다고.
언니 지금 유니폼 입은 거 아니라고요. 팔짱 빼요 빨리.
살짝 옷도 좋겠다. 오케이. Good. 살짝 미소만. 이거 너무 포즈 네가 알아서 해. 그냥 내가 찍을게. 그럼 괜찮다. Good.
어?
감독님.
감독님.
나랑 놀아.
약간 나랑 나랑 놀아.
나랑 놀아. 운동시키지 마.
운동시키지 마.
때려쳐.
내가 때려쳐야 되는 거야. 운동 때려쳐.
줌인. 아웃. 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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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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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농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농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